혼자를 즐기면 좋은 사람이 저절로 찾아온다. 혼자 있어 외로운 것이 아니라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 외로운 것이다. 외롭다고 생각이 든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마라. 차라리 혼자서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산책도 즐기면서 내 자신을 더 아껴주고 사랑해줘라. 사람은 어차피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에 자신과 결이 맞는 사람이 눈에 띄게 되면 저절로 끌리게 되어 있다. 서두르지도 말고 다그치지도 말고 조바심 내지도 마라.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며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을 멀리하고 나와 맞는 사람을 기다리다 보면 혼자인 것 같은 외로움은 저절로 사라지고 나와 결이 맞는 사람들로 인간관계는 채워질 것이다. 사람의 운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와요. 운이 잘 풀리는 사람들이 꼭 지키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른바 운을 부르는 습관입니다. 일상 속 실천 가능한 습관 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그냥 흘려보냅니다. 운 좋은 사람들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다만 계획은 언제든 수정 가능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즉 세상 모든 물을 받아들이는 바다처럼 내 인생의 어떤 역경도 받아주리라는 마음으로 지금 일어나는 역경에 유연하게 대처합니다. 둘째, 인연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사람의 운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나온다고 해요. 즉 사람이야말로 운의 핵심체입니다. 가정이든 일터든 사람이 운이 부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을 함께하는 가족, 동료, 친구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인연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삶을 삽시다. 좋은 관계 속에서 좋은 기운을 받습니다. 셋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만물이 시작되는 시간이 바로 아침이죠. 이때야말로 행운을 부르는 최적의 시간이에요. 무의미하게 흘려보내지 않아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는 것, 가장 먼저 들리는 소리, 가장 먼저 드는 생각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지막 행동으로 확신을 만듭니다. 아무리 좋은 운을 타고났어도 내가 실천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